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을 때 어떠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복음 6장 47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우선 우리는 주님 앞에 붙어 있기만 하면 무엇을 얻느냐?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가 주님 앞에 꼭 붙어 있으면 어떠한 열매를 맺느냐? 거룩한 열매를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 맺습니다. 그 거룩한 열매는 흠이 우리를 없게 하려는 하나님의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요엘서 2장 28절에 보면 너무나 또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 꼭 붙어 있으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속에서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우리 어르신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꿈을 꾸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꿈을 꾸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꼭 붙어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성령의 풍성한 열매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속에 주렁주렁 달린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